맥형.
안녕하세요. 맥주 잘 사주는 형, 그리고 창업의 맥을 짚어주는 형, 맥형입니다. 오늘은 자영업 폐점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유난히 우리나라가 폐점률이 엄청 높거든요. 3년 이내에 폐점하는 확률이 60, 70%가 되고, 5년 이내에 폐점하는 확률이 거의 90%에 육박하고, 또 1년에 해마다 100만 명의 자영업 인구가 폐점을 하고 있고, 또 그만큼 또 창업도 100만 명 정도가 창업 시장에 들어와요. 근데 올해부터 폐업이 창업을 더 앞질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자영업 폐점률이 왜 이렇게 높은지에 대해서 제가 20여 년간 장사를 하면서 느낀 이유 5가지로 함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폐점률이 높은 이유는 장사하기를 참 너무 쉽게 한다. 일단 언제든지 돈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는 게 장사라고 생각하고, 할 거 없으면 마지막으로 하면 되는 게 장사라고 생각해요. 아무런 기술 없이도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만으로 시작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난 친절하니까, 나는 음식 잘하니까, 난 서비스업의 체질이니까, 이런 정도의 생각으로 장사를 시작하는데, 가수가 밋밋하게 노래만 잘하거나 립싱크 하면서 춤만 추거나 하면 요즘 같은 세상에는 진짜 한계가 있잖아요. 연기면 연기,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예능감이면 거기 또 예능감까지 두루 갖춰야지 생존하듯이, 자영업 시장도 소비자의 오감을 넘어서 지금 육감을 자극하기 위한 사실 기술 연마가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중요한데 자영업을 너무 쉽게 알고 들어오는 사람들로 인해서 당연히 폐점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유로 꼽았고요. 두 번째, 본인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자영업 시장을 바라본다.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집에서 부대찌개 잘 끓이면 부대찌개 집을 창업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어머니가 해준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 그러면서 4인 가족이 두루 앉아서 엄청 칭찬 일색입니다. 그리고 창업한 김치찌개 집이 과연 잘 될까요? 부대찌개 집이 과연 잘 될까요? 장사는 4인 기준의 가족의 입맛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해당 상권의 소비자의 입맛을 맞춰야 돼요. 또 본인이 운영을 하면서 본인이 검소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끼려고 하거나 직원들과의 소통에 있어서 너무 원칙을 강조하고 숨을 못 쉬게 하고, 자기가 맛있는 음식은 넣고 자기가 아닌 음식은 본인 기준으로 쉽게 빼버리기도 해요. 장사도 경영이기 때문에 안팎으로 상황을 이해하면서 안으로는 직원과의 관계, 밖으로는 소비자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이렇게 이유를 들었고요. 세 번째는 상권 보는 눈이 진짜 부족해요. 상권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장사의 50% 성공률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큰 의미의 상권과 좁은 의미의 입지까지 잘 정했다면 80% 이상의 창업 성공률은 따놓은 당상이죠. 왜냐하면 해당 상권에서 잘 되는 곳은 약 20% 미만이거든요. 좋은 자리여도 여기에서 맛있어서 찾아올 수 있는 음식과 지불해도 아깝지 않은 가격, 혹은 너무 만족스러운 가격 설정까지, 다시 말해서 가성비가 좋은 가격 설정까지 하면, 여기에 더해서 최선의 서비스까지 하면 허름한 노포 같은 식당도 이제는 줄을 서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상권 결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상권은 자본에 맞춰서 정하기 때문에 사실상 자영업 시장도 부익부 빈익빈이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 잘 키워서 확장할 때는 좀 더 좋은 자리로 나오게 되면 더 많은 돈을 더 빨리 벌게 되는 원리를 알게 될 거예요. 상권은 해당하는 곳에 소비 연령층, 소득 수준, 배후 세대, 교통편 등에 따라서 요일별 매출과 정해야 하는 객단가, 그리고 계절별, 월별, 매출 등의 변동 차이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권 속 입지 또한 매우 중요한데, 가장 잘 되는 곳의 요지는 해당 상권 내에서 아주 짧게 정해져 있어요. 그 입지가. 그곳에서 멀어지면 매출이 뚝뚝 떨어지고 영업시간도 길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뭐 유흥상권이면은 전단지 돌리는 삐끼들이 모여있는 길목이면 그래도 좋은 입지예요. 그리고 오피스 상권은 지하철과 가까운 것, 복합 상권은 면이 좋은 코너를 통해서 유동인구의 이제 일단 흐름이 결정되기 때문에 좋은 곳이 될 수 있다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특수 상권 같은 경우 뭐 백화점, 몰 등의 경우는 이용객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들이 원하는 아이템이 무엇인지를 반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1차 밥집, 2차 술집, 3차 노래방 이런 순서가 된다면 2차의 경우 예를 들어 뭐 고깃집이 많이 모인 곳이 있으면 맥주집이 잘 돼요. 이런 식으로 내가 하려는 아이템이 반경 50m 이내에 대박인 곳이 있다면 구매 동기가 맞아 떨어져서 매출이 상승된다는 이유로 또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주변에 오픈을 하면은 참 좋습니다. 대신 중요한 거는 무조건 경쟁력을 그 곳보다 키워서 들어가는 거죠. 네 번째는 저예산 자본에 모든 것을 맞춰요. 창업시장에 아까도 부익부 빈익빈이 확연하게 보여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내 예산이 1억이면 저예산 아이템을 정하고 위치 역시 빠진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저예산 아이템의 경우 대부분 저가의 판매 방식을 선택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가의 상품을 사람들이 시간을 들여서 멀리 찾아가서 먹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간단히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가의 아이템은 가성비 측면에서 접근하면 참 좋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물반 고기반인 곳에서 오픈되어야지 매출을 극대화해서 저가지만 좋은 수익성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상권에 좋은 입지를 선택해서 충분한 권리금을 지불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좋은 곳의 선택은 엄두도 못해요. 이 경우 창업 아이템이 확신이 있다면 빚을 내서라도 좋은 위치에 시작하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좋은 위치의 점포는 내가 내놓고 싶을 때 또 쉽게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또 장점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이 영상을 꾸준히 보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공부하지 않아요. 자영업, 뭐 예를 들어 창업, 장사, 외식업, 요식업, 뭐 다 같은 말이죠. 이것들의 공통점은 공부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아직도 장사를 알려주는 학원이 없어요. 누군가 돈을 주고 배운 경험을 통해서 실패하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하거든요. 충분히 공부하지 않고 그냥 개인적으로 꽂혀서 또는 눈에 많이 띄는 브랜드를 선택해서 유행만 쫓아서 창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싸게 하면은 창업을 또 해요. 자본에 아이템을 맞춰서. 사실 아이템에 자본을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충분히 공부해야 되지만 그들이 공부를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일단은 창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급하거든요. 그래서 독립 창업이 어렵지만 배우고 또 경험을 쌓으면은 독립 창업도 가능하거든요. 이 모든 게 또 귀찮고 소질이 없다 생각하면 과감히 프랜차이즈 창업도 대안이에요. 대신 공부를 해야만 프랜차이즈 회사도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고 독립 창업도 브랜드를 체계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부자가 되려면 부자 옆에 가야 된다. 부자가 벤츠 타면 배 아파하지 말고 그들과 가까워지면 결국 나도 벤츠를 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장사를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경험과 스터디는 필수이고 장사의 멘토를 꼭 만나야 됩니다. 이렇게 오늘 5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어떠셨어요? 창업 쉽지 않지만 위 5가지 한번 더 생각하고 점검하고 준비해서 시작한다면 창업시장에서 쉽게 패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맥형이 맥주도 사주지만 이렇게 또 맥을 집어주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얼마든지 우리 맥형에게 도움 요청하세요. 장사의 맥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지금까지 맥형이었습니다. 안녕!